안녕하세요. 영어놀이터 시즌 2 스텝 2에 우리가 이번에는 세 번째 주차로 CL과 그리고 PL을 만나볼 거예요. 우선 CL부터 살펴볼게요. CL, cat의 크, 레몬의 을. 이거는 하나의 소리인 줄 알죠? 크, 을 이렇게 두 가지 소리로 나는 게 각각의 자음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의 소리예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우리 스텝 1에서 1단계에서 함께 우리가 배워왔던 아이와 함께 했던 다양한 word family들의 word family ab, f, 그죠? in, ug 다양한 word family를 집어넣어봐서 그거를 제대로 조합해서 소리를 낼 수 있는지 어떻게 알아? 확인만 하시면 돼요. 아셨죠? 이거를 너 못했네, 맞았네 이렇게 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아이가 아직 조금 이중 자음을 힘들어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word family가 아직 다 완벽하게 인지가 되지 않았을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세요. 이렇게 참고만 하셔도 다음번에 조금 더 신경 써서 아이한테 이 부분을 계속 노출을 해주신다든지 이렇게 의도적으로 되니까, 의식적으로 되니까요. 자, 그럼 CL이 들어가 있는 단어 살펴볼게요. CL words를 살펴보면 clap, clip, 그죠? clap은 박수치다. clip은 이거 우리 많이 쓰죠. 그 다음에 class는 교실 수업, cliff는 절벽, 낭떠러지, 그리고 clock은 시계, 그리고 clown은 광대. 그죠? 그럼 이 단어들이 들어가 있는 텍스트도 한번 봐야 되겠죠. Where is it? 어딘가요, 여기가? It's my class. 내 교실이에요. The clock is on the wall. 그죠? 여기에 벽에 시계가 있고 The clip is on my desk. 내 책상에 있어요. 이번엔 완전히 스토리가 바뀌어서 Who is he? 누군가요? He's a clown. 그쵸? 광대예요. What is he doing? 뭐 하고 있나요? He is clapping on the cliff. 그죠? 절벽 위에서 박수치고 있어요. 참 생뚱맞는 얘기지만 이 CL이 들어가는 단어들을 아이들이 말할 수 있게 소리내서 읽어볼 수 있도록 텍스트를 이렇게 만들어 놨다는 거. 그럼 두 번째 PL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PL, pig의 P, lamp의 L, pull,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양한 word family들, 우리 1단계에서 했던 word family들을 집어넣어서 어떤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아이랑 함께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PL이 들어가 있는 단어를 좀 살펴볼게요. Plan, 뭐 계획하다, 그리고 plane, 비행기, planet, 행성, plant, 식물, plate는 접시, 그릇, plead는 뭔가 요청하는 거예요. 막 부탁하고 막 간청하는 거예요. 애원하는 거. <laughs> 자, 그럼 그 단어들이 들어가 있는 텍스트를 또 살펴볼게요. I was hungry. 배가 고팠어요. 그런데 보니까 접시에 뭐만 있어요? Only plants are on the plate. 접시에 딱 이 식물 하나만 있는 거예요. 그죠? I pled for some food. 그래서 너무 부탁했어요. 음식을 좀 달라고 부탁을 했대요. 자, 얘는 또 다른 애예요. I want to go to the planet. 얘는 어디 행성에 가고 싶은가 봐요. I have a plan. 근데 계획이 있대요. 아이들의 계획은 엉뚱하잖아요. I will go to the planet by my plane. Plane을 타고 Planet을 갈 수 있을까요? <laughs> 아이이기 때문에 그런 상상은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우선 텍스트를 넣어봤고요. 당연히 텍스트는 스토리가 구성지고 찰지지 않아요. 아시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아이들이 PL이 들어가 있는 그 우리 이중자음 들어가 있는 단어들을 넣기 위해서 억지로 만들어낸 텍스트이기 때문에 그냥 읽는 거에 의미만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의미보다도. 자, 그럼 이것들이 들어가 있는 우리 활동지 또 살펴볼게요. 활동지가 되게 쉽죠. 우리 1단계에 비해서 활동지 수준이 조금 많이 쉬워져서 편할 거예요. 아이 입장에서도. 그래서 word family 복습도 하고 조금 쉬어가는 타이밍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clap, 박수치다. 그쵸? Plane, plan. 자, 계획하다. Plane, 비행기. Class, 교실 수업. 그 다음에 clip, 여기 있죠. 그 다음에 planet, 행성 여기 있어요. 그럼 그 다음 장 살펴볼게요. 자, plant, 식물, cliff, 낭떠러지 절벽, plead, 부탁하는 거예요. 그렇죠? 막 요청하는 거, clock, 시계, plate, 그릇, 접시, clown, 광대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럼 find the beginning blanks. 자, 얘는 뭐였죠? clip이니까 요거죠. 얘는 뭘까요? Planet. 얘는 class, plane, clap. 얘는 plan. 자, 얘는 뭐 하는 거야? Plaid, 그쵸? 얘는 clock, clip. 얘는 plate. 얘는 clap. 얘는 뭐 하는 걸까요? Plant. 이렇게 쉽죠? 근데 동그라미 치고 checking만 하면 되잖아요. 자, 이제는 다른 하나를 찾아야 돼요. Odd one out. 자, clap, plant, clip, class. 뭐가 다를까요? What is odd? 얘가 이상해요. 그렇죠? 하나만 발음이 달라요. 얘는 plan, plane, clock, planet. 얘만 다르네요. 얘는 planet, clip, clown, clock. 얘만 달라요. Plant, plate, plaid, clap. 얘만 다르고요. 그 다음에 clip, clock, plane, clown, and clap. 아니, 근데 clown, 그죠? 여기죠. 얘만 달라요. 자, 그러면 어디에 cl, CL이 들어가고 어디에 BL이 들어가는, PL이 들어가는지 살펴보면 되겠죠. Clown, CL이네요. Plant, PL이에요. Plaid, PL, planet, PL, clock, CL, clap, CL, clip, CL, plant, PL, class, CL, plane, CPL, clip, CL, plate, PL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쉽죠? 자, 빙고예요. 마찬가지로 아이들 한 줄 만드는 거 이제 계속 우리 반복해서 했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따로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근데 한번 볼까요? 단어들이 다 맞게 되어 있는지. Plan, plane, plant, planet, plate, plaid, clap, class, clip, 아니, clip, cliff, 그 다음에 clock, clown 맞네요. 그쵸?
자, 이번엔 뭐가 있을까요? How to make cheese sandwich. 우리 이거 했죠. 제가 말씀드렸죠? Sequence story가 아이들 어떤 글쓰기나 말하기에 있어서 어떤 시간 순서대로 이렇게 배열해가지고 말할 수 있고 쓸 수 있다는 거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보는 거예요. 자, first I take two pieces of bread. 두 장이 준비됐네요. 그 다음에 next I spread some butter. 버터를 발랐대요. 그 다음 then I add some tomato and cheese. 토마토하고 치즈를 넣었어요. 그 다음 last I eat the sandwich. 그죠? 샌드위치를 먹었어요. 먹어요. 이제 먹을 거예요. 자, 순서대로 붙이시면 돼요. 아셨죠? 자, 그리고 이거 우선 하기 전에 잘라놓고 뒤집어 놓으셔야 돼요. 막 순서를 뒤죽박죽 해놓으셔야지 애들이 순서대로 놓죠. 이건 엄마들 알기 편하라고 이렇게 순서대로 놓은 거니까. 그리고 what do you do at the playground? 놀이터에서 뭘 하고 노니에요? 뭘 하니에요? 뭘 할 거야? 미끄럼 타고 아니면 뭐 술래잡기 하는 아이들도 있고 뭐 모래놀이 하는 아이들도 있고요. 그네 타는 아이들도 있고 정글짐 타는 걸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그림 그리기 싫어할까봐 이렇게 준비했으니까 오려서 붙여가지고 글쓰기 표현하도록 하면 되고, 완벽한 문장을 쓰게끔 도와주시면 안 돼요. 아시죠? 그냥 이걸 보고 아이가 slide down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알았죠? I slide down 뭐 이렇게 해도 되고 I swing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되지? Seesaw up and down 뭐 이렇게 막 그냥 문장을 단어 연결, 단어 나열하듯이 써도 괜찮아요. 우선 그거를 아이가 스스로 고민해서 쓰는 게 중요한 거예요. 스스로 고민해서 틀리건 맞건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가 이거를 어떻게 표현할까 하는 그 고민했던 시간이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그렇게 아이가 표현을 했다면 아무리 틀린 표현이더라도 박수를 쳐주시고 응원을 해주셔야 계속 나와요. 말을 많이 할수록, 많이 표현해 볼수록, 많이 써볼수록 더 좋은 글과 좋은 말하기가 나오는 거예요. 아셨죠? 그 다음에 퀴즈 노트 볼게요. 자, living room에서 볼 수 있는 거네요. 제가 퀴즈를 내볼게요. These are cloth that covers windows. 뭘까요? 창문을 덮는 천조각이래요. 뭘까요? Curtains, 그죠? 창문을 덮는 커튼이에요. 그러면 우리 거실에서 볼 수 있는 물건들을 아이 스스로 또 설명해 보는 거예요. 이거는 아이가 문장을 쓰는 활동이 아니라 아이가 그 단어를 머릿속에 생각해 놓고 그거를 표현해 보는 말하기에 해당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셨죠? 그러면 뭐가 있어? 거실에서 볼 수 있는 게 뭐 TV도 있죠. TV 없으신가?
아니면 뭐 소파도 있고 다양한 것들 있잖아요. 책장들도 있을 수 있어요. 거실에 장식장도 있을 수 있고. 그걸 아이가 어떻게 설명하는지 말로 설명하면 엄마가 그걸 받아 써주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수 있어요. 아, 우리 아이가 이거를 이렇게 설명을 했어 하고 기억하게끔 엄마가 써놓으시고 기록하셔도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활동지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우리 29번째 Basic World 살펴봐야 되겠죠. 29번째 보니까 주제가 snacks and drinks예요. 우리 음식을 계속 했죠. 근데 음식 말고도 간식 진짜 많이 먹잖아요. 음료수도 많이 먹고 저희 집은 진짜 간식과 음료수를 엄청 많이 사다 놔도 하루 이틀이면 금세금세 없어지거든요. 그만큼 많이 먹기도 하고 굉장히 간식 먹는 걸 좋아해요. 어떤 단어들이 있는지 좀 먼저 살펴볼게요. Potato chips, popcorn, 그다음에 candy, cookies, pie, waffle, 그다음에 cake, muffin, pudding, ice cream, milk, lemonade. 제가 좋아하는 후식들이 많네요. Juice, soda pop, 우리 그 뭐 콜라나 톡톡 쏘는, 그쵸? 탄산음료 같은 거, water, 물, 그다음에 hot chocolate, 코코아 말하는 거죠. 그다음에 커피, tea. 그림들을 이렇게 준비해 드렸어요. 근데 아시잖아요. 우리 이런 것들은 왜 그림을 오려서 붙이게 했냐? 놀이교구에 활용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런 그림들을 오리셔가지고 단어를 먼저 알아보고 이게 어떤 그림에 어떤 단어로 표현할 수 있는지 우선 알아보고 보시면 이렇게 배경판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카페테리아, 그죠? 어떤 카페 배경 이미지고 여기는 우리 카페 테이블에 아이들이 앉아 있네요. 또 간식 먹으면서 친구들과 수다 떠는 게 또 힐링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고 여기에 이 음료 배경, 이 스낵들을 이렇게 진열해 두세요. 예쁘게 진열해 두세요. 아셨죠? 예쁘게 진열해 두시고 주문하는 거예요. 주문해서 테이블에 갖다 놓는 거죠. May I take your order? 그러면 주문하시겠어요? 라고 물어보면 Can I get? 뭘로 할까요? 우리 cookies? I'll take this 하면서 이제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놓고 What do you like? I like cookies. 그러니까 뭐 내가 원하는 걸로 해놓고 What do you like? 이 중에 뭘 좋아해? I like cookies. I like waffle. I like lemonade. I like tea. I like coffee. I like 뭐 soda pop. 뭐 이렇게 내가 마음대로 표현할 수 있도록. 그죠? 그래서 약간 역할놀이도 할 수 있고 스낵 단어 물론 쉽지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듣고 이해하는 거는 내가 진짜 아는 게 아니다. 내가 그 단어를 직접 활용할 수 있어야 진짜 아는 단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해서 아이가 그 단어들을 활용해서 곧 말해 볼 수 있고 표현해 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 주도 재미나게 활동하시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 우리는 또 만나요. 수고하셨어요.